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은 누가 있을까요? 질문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
하나님을 찾는 사람. 네, 감사합니다. 성경 인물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없으시면? 네. 저는 이제 <clears throat> 성경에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 다윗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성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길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사무엘상 13장 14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3장 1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도행전 13장 20절에서 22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20절에서 22절입니다. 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백성들이 원하는 왕이었던 사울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지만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이에 하나님께서는 사울의 아들이 아닌 다른 이를 왕으로 세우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이를 뽑기로 하셨고 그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도대체 다윗이 어떠했길래 하나님께서 마음에 맞는 자라고 하시면서 다윗을 백성들의 왕으로 삼았을까요? 히브리어 다윗은 사랑이라는 의미의 어근 DWD에서 파생했다고 여겨져 다윗이란 이름의 뜻이 하나님에게서 사랑받는 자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 이름대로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라서 하나님께 선택되어진 것일까요? 성경을 통해서 다윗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유다 지파의 이새의 여덟 번째 막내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집안의 양들을 마음에 합당한 <clears throat> 집안의 양들을 치며 돌보는 일을 하였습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들판에 나가 양들을 돌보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를 찾아 기름을 붓기 위해서 선지자 사무엘이 이새의 집에 방문했습니다. 사무엘은 이새의 첫째 아들부터 일곱 번째 아들까지 보았지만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이가 없었습니다. 사무엘은 이새에게 다른 아들이 있느냐고 물었고 이새는 막내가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사무엘은 이새에게 그 아들도 데려오라고 말하였습니다. 첫 번째, 다윗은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다고 표현이 될 정도로 외모가 출중하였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2절에서 13절입니다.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두 번째는 악령을 쫓을 정도로 악기, 수금을 잘 연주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씩씩하고 무예가 뛰어났고 무엇을 만나도 이겨낼 정도로 용맹했습니다. 또한 언변이 뛰어났습니다. 제가 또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8절입니다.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clears throat> 사무엘상 16장 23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사무엘상 17장 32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고하되 그를 인하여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세 번째는 다윗은 충성스러웠습니다. 아버지에게 충성스러웠고 또한 왕에게 충성스러웠습니다. 사무엘상 17장 17절에서 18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새가 그 아들 다윗에게 이르되 네 형들을 위하여 이 볶은 곡식 한 에바와 이 떡 10덩이를 가지고 진으로 속히 가서 네 형들에게 주고 이 치즈 10덩이를 가져다가 그들의 천부장에게 주고 네 형들의 안부를 살피고 증표를 가져오라. 사무엘상 18장 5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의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로 군대의 장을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네 번째, 다윗은 준비성이 철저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17장에서 17장 39절입니다. <clears throat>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하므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사무엘상 26장 3에서 5절입니다. 사울이 광야 앞 하길라 산 길가에 진 치니라. 다윗이 광야에 있더니 사울이 자기를 따라 광야로 들어옴을 알고 이에 다윗이 정탐꾼을 보내어 사울이 과연 이른 줄 알고 다윗이 일어나 사울이 진친 곳에 이르러 사울과 넬의 아들 군사령관 아브넬이 머무는 곳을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에 누웠고 백성은 그를 둘러 진쳤더라. 좀 너무 길어서 지루하시지 않나요? 이게 9가지가 있어가지고. 네. 다섯 번째는 다윗은 백성을 위한 일에 언제나 앞장섰습니다. 사무엘상 18장 16절입니다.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여섯 번째, 다윗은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18장 23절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의 귀에 전하매 다윗이 이르되 왕의 사위 되는 것을 너희는 작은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한지라. 다윗은 지혜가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18장 30절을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싸우러 나오면 그들이 나올 때마다 다윗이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지혜롭게 행하매 이에 그의 이름이 심히 귀하게 되니라.
여덟 번째로 다윗은 자신에게 용서를 구하면 용서를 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25장 35절을 보시면 다윗이 그가 가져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고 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라. 내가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하노라. 이외에도 다윗의 출중함은 많았습니다. 전지하신 하나님께서 다윗의 이런 뛰어난 면모를 아시고 그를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왕으로 삼아주신 것일까요? 사무엘상 16장 6절에서 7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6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의 외적인 부분이 아닌 내적인 부분을 보시고 왕으로 세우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의 내적 어떤 부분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다윗은 어려울 때 하나님의 종 사무엘을 찾아갔습니다. 사무엘상 19장 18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두 번째, 다윗은 선지자 갓이 얘기를 하자 바로 순종했습니다. 사무엘상 22장 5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사무엘상 24장 6절에서 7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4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시작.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다윗은 하나님의 권위를 중요하게 생각했기에 하나님이 세우신 자들을 존중했고 그들로 인해 자신에게 손해가 될지라도 감수하였습니다. 물론 이러한 부분 이외에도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이유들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합당한 자가 된 결정적인 이유는 다윗은 그가 태어나고 자라고 살아가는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이 아닐까요? 시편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8편 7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시편 56편 10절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시편 56편 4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시편 52편 7에서 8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시편 13편 5절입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시편을 통해서 다윗이 그의 평생에 있어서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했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 모든 삶에서 자신을 사랑해 주신 하나님을 의지한 다윗이기에 하나님께서 왕으로 택하시고 사랑해 주셨을까요? 예, 분명 그것도 맞는 말일 것입니다. 전지하신 하나님께서 다윗의 이러한 마음을 아셨기에 다윗을 택하시고 또 왕으로 삼으셨던 것이겠지요. 그렇다면 본문의 주제로 돌아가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 다윗처럼 성도님들도 하나님께 사랑받고 계신가요? 저는 하나님께서 죄인으로 죽을 운명, 영원히 지옥에서 고통받을 저를 위해서 자기 아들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저를 사랑해 주셨다는 것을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해 주심으로 구원을 받았지만 저의 삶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 풍파에 흔들려 내가 진정 주님께 사랑을 받을 사람인가? 주님께서 날 미워하고 계시진 않은가? 낙심되고 연약하여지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희를 사랑하신다고요. 창세기 1장 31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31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지으시고 그가 아무런 것도 주님께 보이지도 드리지도 않았음에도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심히 좋았다고 하여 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원수인 저희들을 사랑하사 저희들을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저희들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저희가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존재였음에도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저희들의 구원자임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며 사랑스럽게 여겨주실까요? 저희의 존재만으로 하나님께서는 심히 좋으셔서 셀 수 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깨달은 저희들이 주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릴 때 주님께서 더 없이 기뻐하신다는 것을 믿고 하루하루 주님을 의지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넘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저희의 어떠함이 아닌 그 존재만으로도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더욱 의지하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옵나이다. 주님의 그 크신 사랑에 감사를 드리오며 저희를 빛으로 이끄시고 구원하여 주신 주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것으로 말씀 듣는 시간을 마치고 교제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